십이월을 닷새 앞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오늘 맑고 포근했습니다. 내일 아침도 그리 춥진 않겠고 한낮에 서울이 십오 도, 부산이 십팔 도로 예년 기온을 크게 웃돌면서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. 하지만 이 포근함은 이번 주까지입니다. 십이월로 들어서는 다음 주에는 비가 오면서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겠고 중순엔 기온 변화가 크겠습니다. 하순엔 맑고 예년 이맘때 기온을 보이겠습니다. 내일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는데요. 따라서 서울, 경기와 강원도는 대체로 맑은 날씨 예상되고 한낮엔 예년 기온을 오 도 이상 웃돌겠습니다. 충청과 호남 지역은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안개가 자욱하겠습니다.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고요. 한낮엔 십오 도를 조금 웃돌면서 오늘보다 기온이 더 높겠습니다. 영남 지역 보겠습니다. 대체로 맑은 날씨 예상되고요. 한낮에 대구가 십칠 도, 부산이 십팔 도까지 오르면서 오늘보다는 기온이 더 오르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비교적 낮게 일겠습니다. 모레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아침에 서쪽 지방을 시작으로 낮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. 영동 지역은 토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. 일요일에는 전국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리겠는데요. 이 비가 그치고 나면 다음 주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서 겨울 추위가 몰려오겠습니다. 기상정보였습니다.